근데 이제 실수로
아니 이정우 위원하고 그때 모이면서 그거 알더만.
아니 어차피 그때 다 얘기가 나올 텐데.
발, 꼬리를 밟는다거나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물린다 그러죠. 저도 뭐 아직까지 뭐 뱀 본 적도 잘 없고 물린 적은 없어요. 뭐 등산로만 다니니까. 아, 예전에 한번 지리산에 갔다가 예, 고생한 적이 있죠. 처음 지리산 그 화대종주를 했었는데, 그 화엄사에서 대원사까지 화대종주를 하거든요. 아, 그때는 그 처음, 처음에 있는 대피소가 뭐지? 어, 거기서 일박하고 또 벽소령 가서 일박하고 맨 마지막에 치마목 대피소라고 저 대원사 가는 길 쪽에 개인 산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국립공원이긴 한데요. 어, 어, 개인이 운영하는 산장이 두 군데가 있어요. 어, 치마목하고 그 다음에 벽소령 가기 전에 있는 산장들, 조그만 산장들. 아, 근데 이제 그때는 제가 굉장히 짐을 간단하게 지고 갔어요. 먹는 것도 다 대피소에서 파니까, 햇반도 팔고 반찬도 파니까 다 사 먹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크게 뭐 이렇게 짐 될 게 없어요. 그리고 대피소에서도 이제 어, 빌려줘요, 담요를. 그러니까 한 장, 한 장 깔고 한 장 덮고 그렇게 자면은 뭐 이렇게 따로 이렇게 침낭, 침낭 같은 거 꾸릴 것도 없고, 그러니까 뭐 필요한 옷까지 몇 개만 해가지고서 단촐하게 그 산행한 적이 있거든요. 종주 산행을. 그 기억을 하면서 좀 그 대피소에서 밥을 해 먹을 수가 있어요. 취사종이 다 있으니까. 그거 보면서 저도 한번 다음 산행 때는 어, 대피소에서 취사를 해서 밥을 져 먹겠다 해가지고서 이것저것 이제 사 먹기 시작한 거예요. 배낭도 이제 좀 큰 거 사고, 어, 코페도 사고 버너도 사고 <laughs> 삼 박 사 일치 그냥 식량도 사가지고 다 꾸려갖고서 한번 저기 다시 한번 이제 종주산에 나선 적이 있거든요. 아, 근데 이제 밤에 떨어졌어요. 그 택시 타고서 어, 부랴부랴 해가지고서 그 벽소령 가기 전까지 예약을 해놓고서 이제 산행을 했는데, 와, 이, 이 배낭이 무거우니까 이 걸음이 느린 거예요. 어, 발, 발도 아프고. 와, 어, 금방 해가 또 떨어지는 거예요. 이야, 물도 떨어지고. 그 대신에 그 지리산은 물이 좋아서 그, 그, 그 시냇물 있잖아요. 그 마셔도 상관없어요. 저도 굉장히 장이 약해가지고서 북한산 같은 데 가서 이런 약수물 먹으면 막 설사하고 그랬는데, 뭐 지리산은 그게 없어요. 진짜 깨끗하더라고요. 그 물 마셔가면서 이제 가는데, 아, 완전히 어두워진 거예요. 그래서 헤드랜턴 켜고서 이제 밤길을 가는데, 그때 시간이 밤 아홉 시인가 열 시 되니까, 아, 이건 이제 그때 여름이었어요. 팔월, 팔월, 팔월 달이었는데, 이야, 뭐, 안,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도 길을 가다 보니까 길도 또 이게 이 엉뚱한 길로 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도저히 안 돼가지고 산장에다 이제 전화를 했어요. 아, 이게 도저히 산장까지 못 가겠다. 여기서 저 비박을 해야겠다. 아, 그랬더니 알려주더라고요. 아, 그럼 거기서 주무시고 내일 아침 일찍 오라고. 그 대신에 그 곰 조심하라 그러더라고. 곰 조심. 어? 곰? 아, 그렇지. 지리산은 반달곰이 있잖아요. 아, 진짜 밤새 떨었답니다. 예. 바스락 소리에 이 곰이 만나가지고. 아니, 뭐 일반 산 다니면서 그 뭐 곰 만날 일이 뭐가 있겠어요. 근데 이제 거기서 피치 못하게 일 박을 해야 되니까 뭐 텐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, 그냥 풀숲에 누워서 이제 자는데, 제가 여름이라고 그랬잖아요. 팔월 달이면 한창 더울 때잖아요. 산은 추워요. 추워요. 추워. 밤새 덜덜덜덜덜 떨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그 옷 하나 더 껴입고, 예? 겨우 그 한기를 갖다가, 예? 가셨다니까요. 야, 이거 이 산이라는 게, 어, 진짜, 어, 무섭더라고요. 그냥, 어, 난 뭐 한여름에 뭐, 예? 뭐 얼어 죽을까 했었는데, 어, 산은 춥더라고요. 그냥 새벽녘 되니까 그냥 한기가 쫙 올라오는 게. 그래가지고.